음, 아쉬움?
먹먹함? 뿌듯함?
반가움?
기대?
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뷰티 크리에이터, 메이크업 아티스트 하이에나로 활동하고 있는 포러스 십오 기 이예나입니다. 오늘 이십 기와 함께 뷰티 고민 상담소를 진행했는데 이십 기 친구들이 워낙 밝고 명랑해서 앞으로 이십 기가 훨씬 더 기대되네요. 남은 교육 잘 받으시길 바라고 더욱 빛나는 포러스 이십 기가 되시길 바랄게요.
어, 기회? 감사함? 뿌듯함? 설레임? 책임감? 어, 떨림? 기회? 도전! 출발점? 밝음.
첫걸음.
새 신발? 처음처럼? 출발? 새로움? 사랑.
새로운 시작.
애정?
선물?